백이십구 쪽. 아, 재필아. 에이, 재필아, 너 너무 잘생겼어. 아, 또 모르는 거 아니야. 녹화된 게 또 혹시 알아? 유튜브를 타고 뭐 미국에 건너갈지. 근데 거, 거기서 만약에 뭐 재필아 일어나 이럴 순 없잖아.
아, 어떻게 알았어요?
그렇잖아.
그런 게 맞아.
기본 프라이버시는 지켜줘야지.
근데 저 원이요, 이렇게 당기면 터지지 않을까요? 아, 거기서?
응, 그렇진 않더라고.
아, 정말. 아, 그렇네.
어, 아쉽지. 원이, 원이 있는데 그 안에서, 자, 여기는 기억하기는 되게 쉬워. 음, 기억하기 되게 쉬워. 두 개의 현이 교차할 때, 원 안에서 만나고 있을 때, 그 교점을 P라고 하고, 현을 뭐 A, B, C, D 이렇게 이름을 붙여주면 공식 기억하기도 되게 좋아. 점 P에서 피에이, 네 개의 점까지 피에이와 피비 길이의 곱은 피씨와 피디 곱과 같다야.
네.
왜냐고? 이런 된장! <laughs> 갑자기 그런 걸 물어보면 어떡해.
어, 생각이 어쩌고저쩌고 할 것 같은데. 닮, 닮은 어쩌고.
갑자기 물어보면 어떡해.
음,
그래, 뭐 이런 거 나오면 보통 닮음으로 어떻게 하잖아.
네.
오이씨, 당황스럽게. 아마도 이렇게 연결할 것 같은데?
음, 삼각형
연결하면, 어, 우선 맞꼭지각이니까 요 각과 요 각은 같고, 그 다음에 음, 이거 같은데? 비씨라는 호에 대해서 원주각, 원주각.
음,
그치?
네.
그 다음에 에이디라는 호에 대해서 원주각, 원주각.
음, 네.
그럼 닮은 꼴이 보이니?
네.
음, 보이는 애가 한 명인가 봐. 그래서 닮은 꼴이 보이기 때문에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닮았기 때문에 이리저리 닮은 비를 하다 보면 이런 게 나와. <laughs>
잠시만요, 몰랐네. 음, 네.
하나 더.
같아요.
이번에는 현이라기보다는 현의 연장선. 현을 그었는데 얘네가 안 만났어. 안 만났길래 얘네를 갖다가 쫙 연장을 했더니 원의 바깥에서 만났어. 그럼 이거를 P라고 하고, 역시 현은 마찬가지로 A, B, C, D라고 할 때 요거 그대로 똑같은 공식이 나와. 피에이와 피비의 곱은 피씨와 피디의 곱과 같아. 그래서 공식의 형태는 똑같아져. 그러니까 항상 교점으로부터, 교점으로부터 여기는 교점이 여기고 요놈은 교점이 바깥에 있는 거고 안에 있느냐 밖에 있느냐 그 차이만 나. 교점으로부터 현의, 그러니까 교점에서 이렇게 기어 갔을 때 피에이, 피비, 여기서는 이렇게 됐을 때 피에이, 피비 곱하면 피씨, 피디와 같다. 여기서는 피씨, 피디와 같다. 됐습니까? 개념 확인에다가 필수예제 일, 이, 삼이 아니라 필수예제 일 번에 괄호 일, 이, 삼. 원이 있어.
네. 날려버렸네.
점 P가 있어. A, B, C, D. 피에이와 피비의 곱은 피씨, 피디의 곱과 같아. 그치? 그러면 여기서 선을 하나 더 그어서 E, F 해도 똑같겠지. P, E, P, F와 똑같겠지.
네.
더 그어도 똑같겠지.
네.
<clears throat>
뭘 말씀하시는
언제까지 그을까?
저 끝에 닿을 때까지 접선 때까지.
어.
그리고
접선이 되면 여길 T라고 했을 때 P, E, P, F, P, A, P, B 뭐 다 똑같다 그랬던 아까 그거, 그것이 피티 곱하기 피티가 될까?
네. 음,
이 점이 여기로 들러붙고 이 점이 여기로 들러붙은 거로 생각하면
그래서 되지 않아요?
지금 되게 마음에 안 드나 봐.
저 가면 안 돼요.
음, 될 것 같지?
빨리 가보세요.
돼.
네.
네.
그래서 피티의 제곱이 돼.
음,
네.
음.
나.
이겼어요.